네, 힘들지 않고 조금은 가벼운 월요일 보내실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마음속 고민 해결해 주실 부동산 전문가 모셨습니다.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 주식회사 차원부동산투자연구소의 차윤원 대표 함께 하셨어요. 대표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 월요병을 퇴치시키는, 그리고 월요일을 기대하게, 기대되게 만드는 차윤원 대표입니다. 여러분의 부동산 고민, 특히 내일을 모르는 분들, 내가 갖고 있는 내 부동산이 내일 어떻게 될까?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이 자금으로 어떤 집을 해야 나의 내일이 열릴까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말 속 시원하게 해결해드리고 진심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을 위해서 잘 되게 하려고 노력하는 그러한 시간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여러분의 부동산 고민 상담 열심히 상담해 드릴 테니까요. 많은 분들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네, 월요병도 그리고 부동산 고민병도 저희와 이 시간 함께 하시면서 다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가고 있는 무료 상담 전화 공이 이육삼팔 삼구칠공 번 그리고 유료 백 원의 상담 문자 샵 삼구팔구 번으로 언제나 여러분 조금 더 부자 되실 수 있게 함께하고 있고요. 자, 오늘도 여러분의 고민 만나보기에 앞서서 먼저 이 월요일 시작하는 의미의 꼭꼭박사의 명강의 시간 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즘 부동산 시장에서 계속해서 꺼지지 않는 인기, 바로 재개발과 관련된 여러 가지 이야기, 그중에 좀 핵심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재개발은 너무 알아야 할 게 많고 또 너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시간을 잘 활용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재개발을 좀 시작해야 할지 그 비법에 대해 알려주신다고 하거든요. 대표님 바로 전해주실까요?
네, 아, 지난 제가 구월부터 이제 이자가 내려가게 되면, 대출 금리가 내려가게 되면 수익형 부동산으로 오피스텔이 좀 어, 각광을 받게 될 거다. 그래서 이 거의 가격이 뭐 저기 휘프크림 토, 저, 뭐 하여간에 똥값처럼 내려가 있는 그런 상황에서 오피스텔이 어, 연금형 수익형 가져갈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나마 이 지금 이 과정 속에서도 늘 관심이 있는 게 재개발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서울이라는 곳에 아파트가 많이 필요하거든요. 수요는 많고 공급이 없고, 그리고 지어줄 땅이 없습니다. 남산 한강, 한강 메워서 남산을 어 저기 뭐 토지 개발해서 아파트 공급 상황도 아니고 녹지가 절대적으로 부족한, 부족한 상황에서 공급할 수 있는 방법은 노후 주거지, 단독주택과 빌라들을 어, 부셔서 거기에 아파트를 짓는 길밖에 없기 때문에 특히 서울을, 서울의 미래의 전망을 잘, 잘 보시는 분들, 오랫동안 좋게 보시는 분들은 지금 서울의 재개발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런데 재개발 투자에 관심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것도 모르고 투자하는 분들이 많이 있고, 귀가 얇아서 투자를 하더라도 잘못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재개발 투자에는 주의해야 될 거와 오르는 상승 포인트들이 한 열 몇 가지가 있는데 적어도 오늘 요 세 가지 정도는 꼭 알아야 되겠다. 그래야만 투자를 했을 때 절대 손해보지 않고 정말 내 집 마련 또는 투자 목적으로 반드시 성공시킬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재개발의 투자 세 가지 투자 비법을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제목은 이렇게 잡았습니다. 재개발 투자 세 가지 비법. 비법이에요, 이건. 근데 여러분이 알고 있는데 무시하거나 간과하는 것들이 있는데 이건 꼭 챙겨라 이런 뜻이고요. 이것도 모른다면 재개발 투자하지 마라. 진정 진심 그렇습니다. 이거 모르면요 투자하지 마세요. 그래서 차라리 남들한테 투자해놓고 당하고 살게 됩니다. 그래서 일 번 재개발 투자는요, 작은 지분에 투자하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요, 무조건 재개발은, 재개발은 당장 되는 게 아니고 준공까지 십 년, 십오 년, 물론 모아타운 경우만 오, 육 년, 뭐 칠, 팔 년 걸리는 거니까 일반 재개발을 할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십 년에서 십오 년 정도 걸린다. 그리고 한남 뉴타운이나 성수동 이런 데 보면요, 이십 년도 더 걸립니다. 그리고 재건축은 재개발보다 훨씬 더 걸립니다. 재건축은 기간적으로 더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이 많이 걸리는 기간 동안에 큰 돈 집어넣고 자기의 주거 품질, 재개발 재건축지는 주거 노후도가 심하게 주거 품질이 떨어지잖아요. 어, 엉뚱한 데서 집 한 채 사서 살아가지고 살려고 하다가 엉뚱한 데서 정말 아파트 지어지기 전에 나의 젊음도 사라지고 또는 내가 이 세상에 존재할 수 없는 그런 투자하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재개발 투자할 때는 제발 건축되는 준공이 언제냐 물어보지 말고 입주가 언제냐 물어보지 말고 얼마나 오를까, 그리고 얼마나 빨리 오를까? 요걸 지금 현재 중점적으로 보시면서 재개발을 일단은 투자 목적으로 보셨다가 돈을 많이 벌고 후에는, 이 벌고 나서는 그때 주거의 목적으로 바꾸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할 때 투자 목적에서 주거 목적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재개발 투자의 세 가지 목, 비법은 투자 쪽에 중점을 뒀고요. 거주에 중점을 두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말이죠. 돈만 많이 벌고 여러분이 삼십억, 오십억, 백억 벌면은요. 그때는 여러분의 삶을 편안하게 하고 주거의 품질을 높이기 위해서 돈만 있으면 아무나 선택해서 들어가면 살거든요. 항상 여러분이 보시고 느끼시겠지만 이미 다 지어진 아파트는 덜 오릅니다. 이미 비싼 거지요. 그런데 이 비싼 걸 내가 살 수 없으니까 재개발을 통해서 적은 돈을 투자해서 비싼 그런 아파트로 가는 걸 여러분들이 그 과정 속에 돈을 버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투자의 목적을 좀 중점적으로 두셔서 많이 벌어서 원하는 대로 살자, 이렇게 목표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작은 지분에 투자하라, 이 말은 투자의 목적이니까 재개발지에서는 아파트가 나오는 평형이 기본적으로 조합원들에게 입주권 주어지는 게 이십사 평 또는 이십오 평, 삼십삼 평 또는 삼십오 평, 삼십사 평 사이죠. 그리고 사십 평, 대형평형 세 가지로 나누어지죠. 그래서 이 재개발 지분은 대지 지분, 대지 지분, 작은 지분이라는 것은 대지, 작은 대지 지분에 투자하라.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건 반드시, 반드시, 반드시 공부상 주택이 있어야 된다. 자, 주택은 반드시 입주권을 줍니다. 그런데 땅만 있는 경우에는 구십 제곱미터 이십칠 점 이 평 이하의 경우에서는 아파트 입주권, 즉 아파트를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땅 지분은 영, 대지 지분이 영이고 주택이라면 아파트를 준다라는 거죠. 이런 건물이 뭐가 있을까요? 무허가 건축물, 소위 뚜껑이라는 게 있어요. 뚜껑. 그리고 대지가 세 평, 네 평, 그다음에 여덟 평, 열 평 있는 거 뭐가 있죠? 다세대주택, 빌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지가 이십 평, 삼십 평, 오십 평 단독주택이 있습니다. 얘, 얘들은 다 입주권이 주어집니다. 그런데 큰 걸 살려면 돈이 많이 들다는 걸 포기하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가급적이면 작은 대지 지분, 대지 지분에 투자하라. 반드시 성공하고 돈도 더 많이 번다. 그리고 한 개 투자하는 것보다는 여러 채를 투자하는, 여러 개, 여러 개, 여러 입주권이니까 여러 개라고 해서 여러 개를 투자하라.
나도 투자하고 자녀분들 투자해주고, 그리고 손주는 만약에 세대 손주 손주 투자해주고, 만약에 자녀분밖에 없다면 사주고도 어, 남, 돈이 남는다면 나를 위해서 많이 투자하라. 그래서 부동산 재개발 투자는 한마디로 답이 다다익선이다. 다다익선. 아, 이 다다익선은 어, 유방의 부하였던 한신이 사용했던 말이죠. 어, 유방한 유방이 나는 군사 몇 명을 거느리면 되겠느냐? 예, 유방 폐하, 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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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폐하께서는 십만이면 될 줄 아옵니다. 그러면 너는 몇 명이나 할 수 있냐? 저는 많으면 많을수록 더 많은 병사를 거느리고 어, 싸움을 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방이 삐졌죠. 그래서 토사구팽을 당하게 된 원인이라고 할 수 있는 다다익선. 그런데 부동산은 서울의 재개발은 많이 투자할 수, 투자할수록 이익이 많고 많이 법니다. 서울은 토사구팽을 만들지 않습니다. 예, 반드시 이건 하시고요. 여러분들이 지방의 재개발이라든가 서울을 벗어난 재개발은 하지 마십시오. 건축비와 인건비가 너무 많이 올라서 재개발 하라고 해도 못합니다. 왜? 분양가가 안 맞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잘못하면 투자, 토, 어, 토사구팽이 아니라 투자팽 당합니다. 투자팽. 그래서 그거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 이 작은 지분을 투자하되 위에 뚜껑, 지붕, 주택 이러한 등기가 있으면 무조건 작은 걸 투자하라. 이렇게 하시고 추가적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추가 분담금을 두려워하지 마라. 추가 부담금은 왜 두려워하지 마라? 좋은 지역 그리고 가격이 많이 오를 지역은 고급 아파트를 만드니까 추가 부담금 더 나올 수도 있죠. 그런데 작은 지분을 투자하면 지금 당장 내가 돈을 적게 투자하기 때문에 지분도 작기 때문에 나의 감정가 그리고 나의 권리 가격이 낮습니다. 낮으면 나중에 입주할 때 이십사 평을 받거나 삼십 받으면 그 받은 분양가에서 내 권리가격을 뺀 나머지가 추가 부담금이잖아요. 그런데 이걸 두려워하지 말라는 이유, 맨날 투자하라고 하면 아, 추가 부담금 많이 와가지고 뭐 그거 걱정 일도 하지 마십시오. 화폐 가치는 무조건 하락합니다. 화폐 가치는 무조건 하락하고요. 부동산 가격은 무조건 상승합니다. 굳이 본인이 내가 입주하지 마라 그랬죠. 나중에 추가 부담금 전세 놓고 추가 부담금 내도 됩니다. 그리고 돈 많이 벌면 추가 부담금을, 아, 전세금, 전세세입자 내보내고 본인이 살아도 됩니다. 그런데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재개발 투자한다고 해서 본인이 꼭 거주하는 투자를 생각하지 마시라. 항상 제가 늘 주장하는 게 뭐예요? 투자와 주거를, 주거를 일치시키는 사람들 부자 못 된다.
투자성이 좋으면 주거 품질이 떨어지고 주거 품질이 높으면 투자성이 떨어진다. 왜? 주거 품질 높은 거 살려면 그만큼 비싼 걸 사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돈을 많이 벌고 벌 때까지는 투자와 주거를 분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만 부자 됩니다. 요거, 이거 다 사 번 정도 써줘야 되는데 추가 부담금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추가 부담금은 두려워하지 마라. 아주 쉽게 표현할게요. 하는 거죠. 그만큼 화폐 가치가 뚝 떨어졌다. 그래서 추가 부담금은 지금 내요? 아니면 미래에 입주할 때 내요? 미래에 입주할 때 내는 거죠. 그때 화폐 가치가 뚝 떨어져 있으니까 싼 화, 화폐로 추가 부담금 내시기 바랍니다. 요거 핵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추가 부담금 걱정하지 말고 뭐만 걱정하라? 가격이 오르느냐, 가격이 상승하느냐 하락하느냐, 이게 중요한데 상승하는 것만 사시기 바랍니다. 제발 추가 부담금 때문에 새가슴 돼가지고 투자 못하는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소형 아파트 입주권을 공략하라. 맨날 투자한다고 하면 아무 이유도 없이 무조건 삼십 평 지분 갈 수 있어요? 삼십 분 삼십 평 아파트 받을 수 있어요? 이 얘기하는데 여러분은 제가 봤을 때는 삼십삼 평형, 삼십 평대 아파트 병에 걸려 있습니다. 투, 아무런 거주도 안 하는데 굳이 삼십 평 살 필요가 없습니다. 이유는 시청자님들 방송 계속 보시라고 이유 이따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자, 작은 지분이 왜 투자해야 되는지 한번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러는지 볼게요. 자, 어디, 어느 동네에 갔더니 어, 빌라 가격들이 삼억, 오억, 십억 막 하는 거예요. 잘 보십시오. 지분가, 대지, 대지 지분이 영 평, 한 평, 두 평 이렇게 해서 쭉 커지는데 평수가 커질수록 자기가 살 금액은 비싸집니다. 한 평짜리는 삼억 오천, 어, 평당 삼억 오천 너무 비싸네요. 근데 두 평짜리는 사억, 두, 두, 사억 나누기 이 하니까 평당 이억, 평당가가 푹 줄어들죠. 그래가지고 한 다섯 평 샀더니 오억 오천, 오억 오천을 이 오, 다섯 평으로 나누니까 평당 일억 천. 이거 생각해 보면 안 보일까 봐 이거 다 지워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이게 중요한 거 뭐냐면 대지 지분이 커질수록 평당가는 낮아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삼억 오천, 한 평에 삼억 오천 평당 삼억 오천 하는 게 열 평짜리 사면 평당 팔천만 원으로 줄어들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귓속말로 속삭입니다. 이거 사면 삼십사 평 받을 수 있어. 가슴이 뜨거워. 왜? 여러분들은 삼십삼 평, 삼십사 평 아파트를 좋아하니까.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죠. 삼십, 이십, 사 평이나 이십오 평 아파트, 아파트보다는 삼십삼 평 아파트가 더 수익률이 낮다. 즉 이십사 평, 이십오 평 투자하면은 수익률이 훨씬 높습니다. 조합원들의, 여러분들 이제 입주권을 조합원에게 주는 거잖아요. 조합원들에게 주는 이 아파트 평당가는 가격이 이십 평대, 삼십 평대면은 가격 큰 차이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조합원이 이십사 평의 아파트를 이천이백만 원에 평당 삼십삼 점 삼 제곱미터 평당 이천이백만 원으로 한다면 삼십삼 평짜리는 평당 이천백만 원 정도밖에 차이 안 나게 공급을 합니다. 그런데 입주 후에 가격이 여기는 삼 점 삼 제곱미터 평당 육천이백만 원 한다면 얘 삼 점 삼, 어, 삼십삼 평형 이것은 오천이백에서 오천칠백 사이의 가격을 형성합니다. 그만큼 돈을 적게 투자해서 육천이백만 원으로 고수익률을 높이는 거고 이천백 투자해서 이십사 평 낮은 수익률을 내는 겁니다. 그래서 수익률이 높은 건 반드시 더 부자 되는, 더 많이 투자 성공하는 지름길입니다. 그래서 왜 이걸 그러냐 봤더니 이 아파트가 대지 두 평짜리는 두 평형, 다섯 평짜리는 다섯 평 아파트 공급을 해야 되는데 다섯 평형 아파트를 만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보통 대지 지분이 영에서 주택만 있다고 한다면 대부분 대지 지분 일곱, 여덟 평까지 전용 면적이, 전용 면적이 육십 제곱미터 이하인 경우에는 대부분 이십 평대 이하를 줍니다. 다만 삼십 평대에서 주고 남는다고 한다면 이렇게 등위가 권리가격 순위가 높은 순으로부터 해서 육십 제곱미터가 안 된다 하더라도 삼십 평 아파트를 공급하게 돼 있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거, 비록 자기가 삼십 평대 아파트를 받는다 할지라도 이 아파트 입주권을 받지 마시고 이십사 평을 받으라는 거예요. 왜? 수익이 더 많으니까. 요거 꼭 참조하시고요. 이 항상 재개발 지역에 가서 보면 프리미엄이 삼억에 한 평에 땅값이 오천만 원이면 삼억에 오천만 원, 삼억 오천. 다섯 평짜리면 프리미엄 삼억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평, 이억 오천. 그래서 가격이 오억 오천 합니다. 큰 평수를 사면은 평단가는, 평당 가격은 일억 천으로 낮지만 결국은 내가 근본적으로 내야 될 돈은 오억 오천으로 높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기, 내, 내야 되기 때문에 내가 큰 돈을 내야 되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 그래서 이걸 한번 그래프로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평을 사는 사람은 그냥 삼억만, 삼억, 삼억 오천만 있으면 되는데 굳이 삼십 평 큰 평수 받으려고 하는 사람은 열 평을 사가지고 이렇게 팔억, 팔억을 내야 됩니다. 돈이 그만큼 내 투자금이 높아진다는 거죠. 많아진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투자금이 작고 나중에 추가 부담금이 많아져. 추가 부담금은 나중에 내고 화폐 가치 떨어지고 나서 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떨어지고 떨어지고 나서 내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이렇게 큰 평수로 갈수록 평당가가 낮아지잖아요. 이렇게 평당가가 삼억 오천에서 팔천만 원으로 영 점 팔억으로 평당가가 낮다고 해서 여기에 매료, 여기에 현혹되지 마시고, 이거 현혹되지 마시고 그냥 무조건 작은 평수를 사라. 무조건 얘들은 이십사 평형 또는 이십오 평형 아파트를 받는다. 조합원이라면. 다만 삼십 평대를 받으려면 대지지분 여덟 평, 아홉 평, 열 평 돼야 되는데 이거 받아도 수익이 이십사 퍼센트 못하니까 이거 받을 일이 있어도 이십사 평을 받아서 또 다른 투자를 하라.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요거 이해가 잘 안 가신 분들은 세미나에 오셔서 집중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많은 분들 세미나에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에 있으니까 신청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요걸 좀 쉽게 말씀을 드렸는데 요건, 요것도 역시 평당가가 낮아, 낮아지는 이유, 그리고 이십사 평의 기본 프리미엄, 삼십 평의 기본 프리미엄 있는데 그걸 돈을 너무 많이 주고 사지 마라. 미래에 오 년 후, 칠 년 후, 십 년 후에 입주할 거 가지고 미리 큰 돈 내지 마시고 분산해서 여러 재개발 지역에 사는 게 더 훨씬 부자가 빨리 된다. 그러면 어, 그 따질 수 있잖아요. 그 입증하는 현재의 가격들, 어, 뭐 요즘 최근에 입주한 마포 그랑자이, 신촌 전 그랑자이라든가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뭐 고덕, 뭐 그라시움, 그다음에 뭐, 어, 송파, 뭐 이런 여러 아파트들을 볼 수가 있는데 오늘은 저 잠실에 있는 파크리오가, 어, 이십사, 이십 평대에서 오십 평까지 다양한 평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평당가는 이십 평대나 삼십 평대나 근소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들어가는 돈은 같아요. 그런데 파크리오의 이십육 평형 팔십육 제곱미터형이 지금 현재 이십억 삼천 정도 합니다. 파크리오는 백팔 제곱미터형 삼십이 점 칠 평형 이십사억 오천 합니다. 그리고 사십오 평형 이십팔억 오십이, 오십이 점이면 삼십억 있는데 여기에서 요 국민 여기까지가 구-, 국민평형 미함 이하고 여기는 중대형이라고 하죠. 대형 평형은 팔십오 제곱미터, 팔십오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전용 면적이죠. 초과하는 건 건물분 부가세가 포함된 금액입니다. 그래서 내가 쓸데없이 돈을 많이 낸 거잖아요. 그래서 요 금액을 따질 때, 이 금액을 계산할 때는 일반 시세의 약 한 오 퍼센트 정도를 부가세로 빼고 계산하면 파크리오는 이십팔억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이십육억 육천, 그 다음에 삼십억은 이십팔억 오천, 부가세가 여기에 포함되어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투자 대비 얼마나 벌었는지 알 수가 있겠죠. 부가세도 낸 것도 뭔가 내 투자금이니까요. 그래서 계산을 해보니까 이십, 이십억 삼천을 이십육으로 나누면 평당 칠천팔백만 원, 그 다음에 큰 평수 대형 평형 오십 평짜리는 오천사백만 원, 이천사백만 원이나 덜 벌었죠. 그리고 삼십 평대는 약 삼백만 원 덜 벌었고요. 결국은 항상 투자를 할 때 재개발에서 가장 많이 버는 것은 이십 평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핵가족화가 됐고 또 독신 나홀로 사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 이십팔 평형 심지어는 십오 평형까지도 고급 아파트 아니어도 됩니다. 서울이면은 이렇게 평당가가 더 높기 때문에 수지가 더 높다. 예를 들어서 잠실에 있는 리센츠 아파트 십삼 평형 방 원룸, 원, 불량 원룸 정도의 아파트가 지금 십억 정도 하거든요. 걔는 평당가가 훨씬 높죠. 그만큼 여러분들이 작은 평형 원가로 사셔서, 이거 원가 수준, 그러니까 조합원들한테 원가 수준 주는 거니까 작은 집은 싸게 사셔서 큰 게 벌고 다음 사람, 음, 살 사람들은 돈 있는 사람들이겠죠. 거주를 해야 되는 사람들, 그분들한테 팔고 나와셔서 또 재개발 투자 하시기 바랍니다. 재개발 투자는 작은 것 투자해서 여러 개 투자, 다다익선이 돈 더 많이 번다, 이거 말씀드릴 테니까 요것도 설명이 좀 이 짧은 시간에 부족하잖아요. 여러분들 궁금하시면 저희 세미나에 오셔서 집중 탐구 한번 강의 받아보시기 바랍니다.